자, 동관 벤딩기 사용 방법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동관 벤딩기 한번 보시면은, 자, 구조 보시면 여기 각도, 각도, 그리고 이쪽에 영 점, 그리고 엘 사십오 적혀있죠. 그 보시면은 영, 뭐 요렇게 딱딱 해가지고 사십오, R, L 있고, 밑에 각도는 영, 사십오, 구십, 뭐 백팔십 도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은 내가 구십 도 돌리고 싶으면 구십 도 꺾으면 되고, 영이 구십 도에 와야 돼요. 이 영이 영이 구십 도에 와야 되고, 그리고 백팔십 도 하고 싶으면 영을 백팔십 도에 이렇게 돌려가지고 맞추시면 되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사용 방법이 두 가지로 나뉘게 되는데, <clears throat> 도면 보시면은, 자, 일단 도면이 있다고 치고 만약에 동관이 이렇게 디귿자 형태로 bending이 된다. bending이 된다고 봤을 때 여기 구십 도죠. 여기 구십 도예요. 그러면 구십 도는 어차피 영 점 맞춰가지고 구십 도 돌리면은 끝나는 거고, 그럼 치수를 내보자는 거예요. 치수를 내보니까 여기서 요 끝까지가 만약에 칠십 밀리미터로 한다. 칠십 밀리미터로 bending이 돼야 돼요. 칠십 밀리미터로. 그러면 두 가지 방법이죠. 첫 번째 방법, 칠십에 빼기 얼마? 이십사를 하죠. 그죠? 이십사를 해줘요. 이십사를 해주면 육이고, 육에서 사, 사십육 되죠. 사십육을 벤딩기에, 아, 동관에 우리가 마킹을 해주죠. 동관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여기까지 자로 재가지고 사십육에다가 마킹을 한단 말이에요. 마킹을 하고 요 마킹 부분이 벤딩기에 여기 위에 영에 위치한 상태에서 우리가 bending을 해요. 그러면은 요 끝에서 여기까지가 칠십이 됩니다. 칠십이. 그런데 제가 설명드리는 방법은 굳이 이십사를 뺄 필요가 있냐는 거죠. 그죠? 빼고 그러면 빼고 계산하는 시간이 너무 아깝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 여기 동관이 있으면 칠십 밀리미터 bending하고 싶다. 그러면은 칠십 밀리미터를 마킹을 해줘요. 이렇게 마킹을 해주고, 아까 전에는 영에다가 마킹 부분을 놨어요. 근데 이번에는 L에다가 마킹 부분을 놓고 bending을 하시는 거예요. 왜? 영에서 영, 사십오, R, 그리고 여기가 L 이렇게 있으면, 자, 팔분의 삼 인치 벤딩기죠. 팔분의 삼 인치 벤딩기. 팔분의 삼 인치 벤딩기는 영에서 L까지 거리가 이십사 밀리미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이십사 밀리미터 왜 빼줬냐? 칠십 빼기 이십사 해버리면 영에서 마킹한 상태에서 bending이 되니까. 근데 L에 칠십으로 마킹하고 L에서 맞춰가지고 bending 해버리면 이십사를 뺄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시면은 어떻게 하냐? <clears throat> 이렇게 있으면 칠십 밀리미터, 내가 칠십 밀리미터 하고 싶다. 칠십 밀리미터 마킹하고 그 마킹 부분을 L에다가 놓고 구십 도 bending을 하시는 거예요. 구십 도 bending을. 자, 크게 어렵진 않죠? 자, 이제 실제로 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작업을 해볼 텐데, 자, 여기 보시면은 임의로 제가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그래서 칠십 밀리미터, 팔십 밀리미터 맞춰가지고 디귿자 형태로 만드는 건데, 그럼 아까 말씀드렸죠. 제가 칠십이면은 그냥 칠십 밀리미터에 마킹을 해버리면 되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칠십 밀리미터를 마킹을 해주고, 자, 요 끝에서 칠십 밀리미터. 자, 이렇게 칠십 밀리미터 마킹 해줍니다. 칠십 밀리미터. 그래가지고 bending 하실 때 넣어서 이 빨간색 마킹 부분이 L에 가게끔, 빨간색 마킹 부분이 L에 가게끔, 자, 이렇게. 예, 보이시죠? 그렇게 L에 가게끔 해서 구십 도 bending 해주시면은, 자, 칠십에 마, 마킹을 했죠? 근데 만약에 영에서 돌리고 싶다 하면은 나는 죽어도 영에서 돌릴래요. 그럼 어떻게 해준다? 그렇죠. 이십사 밀리미터 빼주시면 되죠. 그래가지고 한번 재보시면은, 자, 무조건 배관은 센터에서 재죠. 배관은 센터에서 재고 이제 마지막 부분이기 때문에 이거는 끝, 끝을 재는 거예요. 그렇게 재보면은 딱 칠십이 나온다는 거죠. 칠십 밀리미터가 도면이랑 똑같죠. 칠십 밀리미터 나온다. 그리고 그 다음 마킹할 때도 배관 센터에서 무조건 배관 센터에서 시작하셔서 팔십 밀리미터니까 팔십에 마킹을 합니다. 팔십에 마킹을 합니다. 너무 작은데 이러면 이 배관, 어, 동관이 좀 남으니까 요 치수를 제가 수정을 할게요. 백팔십으로 할게요. 백팔십. 백팔십 밀리미터로 해가지고, 자, 요거는 없고, 자, 그 다음 센터에서 백팔십 밀리미터 마킹 해주시고, 저기 백팔십에 마킹을 하고 요 L자로 돌려요. 똑같이 영에서 L자로 돌립니다. 근데 이제 주의할 점이 있죠. 내가 이쪽을 먼저 꺾었으면 먼저 꺾은 부분, 인 부분이 무조건 왼쪽에 내가 bending을 들었을 때 이게 만약에 이렇게 간다. 뒤집어서 이쪽에서 시작하고 끝부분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여기서 시작했는데, 그래서 이렇게 바뀌어버리면 치수에 오차가 생긴다. 그러니까 항상 내가 시작했던 부분, 꺾었던 부분이 왼쪽에 가게끔, 요 뒤쪽으로 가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bending을 해줍니다. 그래서 L자에 놓고 L에 놓고 모양 봐주시고, 자, 구십 도 bending 하고, 좀 삐뚤다 그러면은 손으로, 동관은 어차피 연성이기 때문에 맞춰주시면 되죠. 살짝 살짝 구부려 가지고. 그럼 마지막 부분, 자, 이것도 칠십이니까 이거 마무리 어떻게 하냐, 카팅하면 되죠. 카팅 칠십 밀리미터 재가지고 똑같이 똑같이 재서 <clears throat> 자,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칠십, 백팔십, 칠십. 자, 지금까지 벤딩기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보셨는데, 이제 좀 주의사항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리면, 배관 치수 마킹 하실 때는, 자, 말씀드렸죠. 배관은 항상 우리가 자로 잴 때 어디를 재냐? 요 끝에 잽니까? 아니면 요 끝에 재요? 센터를 재요? 그렇죠. 항상 여기 센터를 기준으로 재줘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도 bending 하시기 전에 재실 때, 자, 여기 요렇게 마무리하면은 이것도 칠십일 거 아니에요. 똑같으니까. 칠십 같으면 요 센터에서 재고, 이 끝은 어차피 카팅이니까 요 센터에서 여기까지 칠십 마킹하고 끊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항상 센터라는 거 잊지 마시고, 그리고 공조 시험 보실 때도 제가 말한 방법대로 하시려면 무조건 센터에서 출발해서 칠십이면 칠십을 마킹해주고 백이면 백을 마킹해주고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중요한 게, 내가 왼쪽에서 항상 시작을 하라고 했죠. 배관이 이렇게 있으면, 카팅기가 있으면 배관을 시작을 처음에 합니다. 시작을 해서 처음 일 번 부분을 내가 여기 칠십 밀리미터로 bending을 했다. 칠십 밀리미터 bending 하시면은 자, 이런 식으로 꺾이겠죠. 그래가지고 여기가 칠십이 되겠죠. 이렇게 칠십 밀리미터. 칠십 밀리미터 되니까 그 다음 물릴 때 어떻게 하냐? 요 일 번 부분이 일 번 부분이 이렇게 왔다. 그럼 맞아요, 틀려요? 밴딩기가 이렇게 있으면 틀린다는 거예요. 네, 일 번 부분이 항상 여기 시작 부분이랑 똑같아야 돼요. 항상 일 번이 이쪽에 가게끔. 음, 그래서 in, out 제가 정해둔 거예요. 자, 그것만 주의해 주시면 되고, 이제 나머지는 그냥 반복 숙달이죠. 네, 그렇게 하셔서 어, 다들 시험 잘들 보시기 바랍니다.